오늘은 시월 팔일 일요일 아침. 담배 좀 끊으라.
모노.
몸에 안 좋은 거, 씨.
존나 달달한데.
끊으라고 그런 거 당뇨 걸린다고.
맛있지?
아니 뭐 체인을 닦고 있어요 아침부터. 다시 찾아온 양산.
하기 전에
빨리빨리 댕겨야지. 사람 초대해놓고 이 자식이.
아니 십 분 일찍 왔어요 지금.
음. 자, 드디어 출발. 아 잠깐만, 나 이거 옷, 아, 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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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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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I get caught up in emotions. In my head, I got explosions. Now I'm drinking these
첫 번째 uphill. <laughs>
고마 고마.
달리기 효과인가? 심박이 안 올라가요.
나도 안 올라가는데.
너무 좋은데. 지금 백이십.
나 팔십, 어, 나 얘 백이다.
당연하죠. 이때까지 여기 오는 동안 상인이라고요.
오리 땅오리 땅오리 오리 땅.
아, 자전거 안 바꿔놨다, 우리.
형님,
형님 자전거 안 바꿔요?
형님 안 바꿨잖아요.
<laughs> 아, 그거 맞나 저거?
예,
다리가 무거워 보인다.
저는 소녀소녀하지 않게 뭐 컴팩트 삼십이 티 이런 거
안녕. 안녕. 안녕.
뭐라는지 잘 안 들려?
가까이 온나? 아이씨.
신난다. 지금 영웅이 형 신났어요 지금.
아이씨. 그 밖에 나와서 기쁨은 알겠는데. 예?
미안하다.
아, 깜짝 놀랐네.
근데
자기 머리에 물음표 세 개 떴어요. 엥? 하면서.
아, 한 다섯 개 떴어요. 저까지 가면 됩니다.
예, 길어요. 길다니까.
온다고?
예.
저, 저까지요, 저까지. 저 옆에 산 저기.
그냥 돌아가라.
네.
야, 씨, 겁나 기네. 어, 아니, 괜찮아.
가마가.
양이야, 바깥 타라. 아, 영웅이 형 근데 살 많이 빠졌다.
그래?
뒤에서 딱 봐도.
헤헤. 달리기를 해야 돼.
옆구리가 확 사라졌는데?
달리기, 달리기. 이래 길었나, 이게?
그러게요.
왜 그래?
어차피 정상에 영웅이 형 배터리 가요.
그래. <laughs> 맞아, 맞아. 윙. 아. 여기 내리막 빡세요, 다운힐. 살살 가세요, 위험하니까. 음.
회복이 빨라졌어요.
어, 좋은 현, 좋은 현상이다.
조금 놓을 때 있잖아요.
어.
놓을 때 확 내려가요, 심박이.
좋은 현상이다.
근데 지금 너무 힘들다.
차, 차, 차. 아, 양장 때문에 숨이 안 쉬어진다.
나도 <laughs> 양양 때문에.
맨 처음에 두 개 뭐 있었어?
아, 원동 일.
와우.
아, 멋있다.
오른수에.
저건 좀
당연히 니도 밥 먹을 때 있잖아.
네.
니 혼자 한 끼를 먹어.
네.
정말 맛있게 한 끼를 먹어야 되나? 아니면 배만 채우면 되나?
네, 네. 저요?
어.
저는 요즘 단백질만 채워요.
아니 평소에 말이야.
배만 채워요.
어.
배만. 옛날에 맛있게 한 끼 하다가 돼지 돼가지고.
입맛 좀 남다르네 그래도. 요즘에 진짜 <laughs> 물에 안 말아가지고 김치랑 먹는데 배 채우려고.
닭가슴살 좀 먹어줘요.
잠깐만, 여자들은 그게 안 되대. 한 끼를 먹어도 졸라 맛있게 먹어야 되대.
먹고 싶은 거 항상 항상 다르고.
그러니까 다 남기고. 민영이 라면 불잖아.
네.
졸라 예민해진다. 면 불면은 피해야 된다. 집 나가야 돼 그냥 내가. 그때 옛날에 원룸 살 때 민영이가 라면을 끓였어. 한참 먹을 타이밍에 갑자기 복희가 없어진 거야. 고양이가 없어진 거예요. 이 새끼 어디 갔나 하면서 막 그때 문을 살짝 열어놨거든요. 난리 났다. 집 밖에 나가는 갑다 하면서 밖에 나가는데 있나 없지. 침대 밑에 숨어 있대요. 아, 아 미안, 요 있냐니까 갑자기 그때 면 다 불었잖아요. 개 정색 정색 진짜.
와, 다시 끓이면 되지.
졸라 라면 하나에 진짜 인간을 거의 그냥. 그때 걸렀어야 됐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버렸다.
자, 자.
자, 어, 뭐?
후회한다 이제. 아, 내년에 진짜 비비랑 킥 좀 사야지.
나 빕 진짜 사야 되는데.
빠노마 빠노마. 근데 그래 하면은 낙판은 비슷해. 할인 아마 육십육만 원.
바노말.
좀 조금 비싸긴 비싼데 할인되면 괜찮고.
조금 더 비싸.
그냥 수티비 하나 사야겠다.
수틱이 안 괜찮다. 수틱 양말도 괜찮대.
예. 야, 십육 퍼센트 씨.
두 번째 양산 투어.
오지 말았어야 됐다.
오 분만, 오 분만. 아, 일 분만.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 I keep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t even see eye to eye with. I don't mind if you don't have it
안 돼! 안 돼! 입에 다 들어갔다. <laughs> 아, 뭐고 이거.
all together. Yeah, I get it, we're all human, but I give you an inch and you take miles. It's tragic, ruining my sanity with tales of animosity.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lose my mind, and I swear I might die if I cared more. But you're not worth the time. You never put me up front, 'cause it's your spot. Like I'm in the backseat of my own car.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one more night. Climbing up somebody else's ladder just to make yourself feel just a little bigger. I don't know if I've seen anything that's sadder. It's so hard to comprehend how you don't even understand. Stepping on me without even trying. Never seen somebody get so good at lying. It's impressive you don't spend all your time crying over all the ways you let me down. So many I could drown, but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lose my mind, and I swear I might die if I cared more. But you're not worth the time. You never put me up front, 'cause it's your spot. Like I'm in the backseat of my own car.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one more night. Typical emotional, sensitive and cynical. Took my sanity and sent it up the wall. Typical emotional, it's so unoriginal. I gave you the best and you just took.
너무 힘들어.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나는 왜 맛있는 구간 안 줘? 지원이 형 빠지고 바로 uphill이 돼?
그랬나?
삼, 사 퍼센트 uphill.
근데 나는 교대 신호나 보냈어.
형님 빠지고 바로 강의 다운힐이다.
어, 맞다.
뭐 마실래?
하콜.
콜?
간바이.
아, 좋아, 좋아.
이거 먹으려고 자전거 타지.
이거 아재 부메랑 갈래? 자, 갔다가 <laughs> 갔다가 때 다시 와.
갔다가 네 다시 와.
<laughs> 됐어.
네. 아, 수동 수동이에요?
<laughs> 아재 부메랑. 이거 인스타에 뜨던데.
잘 가세요.
수고링, 수고링. 야, 크다, 크기는.
다리가 너무 무겁다. Last 십.
난 여기 올 때마다 녹는 것 같아.
나도 몽크 직전이다 지금.
저도. 우리 그때 거기서 벙커했잖아.
그렇지. <laughs>
아, 와, 내 다리.
고개를 들러 용사여.
아니요? 저 안 힘드네요?
말라깽이들은 사라져버렸다.
아, 저 육십 킬로그램 때.
니 칠자잖아.
네.
난 팔인데.
아니, 이제 칠 되지 않을까요?
모르겠다, 집에 재봐야겠다. 저 아이씨는 잡자. 인간적으로. 걸어줄게. 딱 이백 와트.
안 괜찮다, 안 괜찮다.
<laughs> 나, 나 그냥. 좋아. 쥐어짜네. 짐 챙겨왔어. 아, 짐 챙겨왔어. 잘했지?
네.
아, 나 봉.
상해 때문에 좀만 쉬었다 가시죠. 상해 때문에.
먹을 거 없지 않니?
상해 때문에 좀만 쉽시다.
이게 뭔데?
오.
아, 그래, 너무
마지막 필살기다 그거.
이거 존나 힘들 때 먹으면 된다.
지금이네.
아, 따줘.
다, 다 좀, 아, 진짜 손 많이 간다 이 새끼 이거.
따줘. 주세요 해봐. 주세요. 자, 아미노산 주세요.
벌벌 떨어. 어, 왜 이래 됐지 이 새끼 이거.
옛날에 돌아가시면 됩니다. 어디 갔노?
<laughs>
쓰레기 다 됐네.
아, 이렇게 하면 저희랑 못할 것 같아요. 돌아가시면 됩니다. 어디 갔어? <laughs>
영웅이 형이 짐 챙겨왔어. 이것도 웃긴데.
이게 혼자 막 가다가 뒤에 너무 그 아, 아 다리 아, 아 싫어한데 아 좀 안쓰럽대 그냥.
아, 내가 어떻게 이런 캐릭터가 됐지?
에이.
자, 정말 바꿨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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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날 버려.
좋다고 헐레벌떡 뛰게 하는 거 봐라 씨.
물통 바꾸는 거 보소. <laughs>
좋은 거 가고 빈 거 있네. 아 뒤지겠다 씨. 아 나왔다.
짐짝씨. 짐짝씨. <laughs> 짐짝씨.
와,
짐짝 챙겨왔다고 왜 짐짝이 되셨죠?
봉크 한 방에 끝났다.
짐짝 챙겨왔다고 자랑하더니
아 진짜.
갑자기 사라지노?